강습 오퍼레이터의 기준은 엄격해. 내 발걸음에 바짝 달라붙으라고.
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어. 도시가 붕괴되어 간 것이 느껴져?
다른 곳은 너희한테 맡길게.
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.
全員の行動力を奪う。それでいいだろう。
상상해 본 적 있어? 친구도 고향도 두 번 다신 돌아오지 못하게 되는 것을.
너희들의 목숨은
사과야, 오늘도 잘 부탁해. 와, 하마터면 잠들 뻔했.
알겠습니다.
명령을 내려줘. 상상해 본 적 있어?
무서워하지 마, 동포들. 금방 도착할 테니까.
금방 끝난다.
방패는 내가 든다. 내 앞으로 나오지 말도록.
포기하지 마.
하는 듯한 고통은 한순간일 거야.
시시하 미안해. 힘 조절하는 걸 깜빡했네. 포기하지 마.
わかった。無駄だ。
전선의 공 이쪽이다.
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. 이 정도로
내가 바로 더블린이다.
자, 나를 넘어서거라.
命令。お前の攻撃は想定の通りだ。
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.
너희들에게 있어서 승리란 아직 먼 미래의 일일지도 몰라. 왜냐하면 너희들의 꿈은 훨씬 먼 곳에 있으니까. 하지만 이런 힘든 싸움을 이겨낼 때마다 언젠간 우리 모두 평화로운 날을 맞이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.